전국 상가 열 곳 중 한 곳 이상 공실. 뉴스 보셨나요? 한국부동산원 발표를 보면 중대형 상가 공실률이 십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소규모 상가도 팔 점 영 퍼센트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건물주님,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혹시 건물 일 층에 임대 문의 종이만 붙어있지 않나요? 이 층, 삼 층도 몇 달째 공실이고요. 임대료를 낮춰도 들어오지 않죠? 더 큰 문제는 이 상황이 앞으로 더 심해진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됐을까요? 경기가 안 좋아서일까요? 반만 맞습니다. 진짜 원인은 따로 있어요. 세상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이백이십칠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올해는 더 늘어날 전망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어떤 품목이 온라인으로 갔느냐입니다. 의류 판매액만 해도 온라인에서 연간 십팔조 원을 넘어 이십조 원 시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가전제품, 생활용품, 심지어 가구까지 이제 다 스마트폰으로 삽니다. 과거엔 옷가게, 철물점, 잡화점이 건물 일 층 황금 업종이었죠? 지금은 어떻습니까? 월세 백만 원 받던 옷가게 자리 이 년째 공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 옷가게 점주님들도 이제 온라인으로 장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바로 옆 건물 일 층 편의점, 카페는 사람들로 꽉 차 있습니다. 미용실, 네일샵, 피부과도 마찬가지예요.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이 업종들은 온라인에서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커피 마시고 급하게 물건 사고 머리 자르고 피부 관리받는 건 무조건 오프라인이어야 하니까요. 실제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국내 편의점 수는 오만 오천팔백 개를 돌파했어요. 일본보다도 인구 대비 편의점 밀도가 이 점 이 배나 높습니다. 공실이 늘어나는데 편의점은 오히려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같은 건물인데 어떤 층은 텅 비고 어떤 층은 대기업이 들어와서 월세 따박따박 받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답은 간단하겠네요? 건물을 바꾸면 되니까요. 맞습니다. 건물 구조가 아직도 십 년 전 옷가게 하던 방식이라면 편의점이 들어오고 싶게, 카페가 들어오고 싶게 용도 변경하고 구조를 바꿔야 합니다. 실제로 경기도 성남 지역 사례를 보면 삼십 년 된 건물 일 층 주택에서 월 백만 원 받고 있었습니다. 용도 변경 후 근린생활시설로 바꿔서 편의점이 입점했습니다. 월세가 백만 원에서 삼백팔십만 원으로 올랐어요. 매달 이백팔십만 원을 더 버는 겁니다. 용인 지역 다른 사례는 이 층, 삼 층 투룸 두 개를 원룸 여섯 개로 쪼갰어요. 월 삼백만 원 받던 걸 월 오백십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큰 함정이 있습니다. 절대 혼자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주차장, 정화조, 소방. 이 세 가지를 해결 못하면 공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세대수가 늘어나면 주차 공간도 두 배로 필요하고 정화조 용량도 늘려야 합니다. 이거 계산 안 하고 벽부터 뚫었다가 구청에서 원상복구 명령 떨어지면 공사비 수천만 원 그냥 날리는 겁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자료를 보면 적발된 불법 건축물의 팔십칠 퍼센트가 이런 무허가 건축이었습니다. 소중한 자산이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순서가 중요합니다. 공사보다 서류가 먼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건물주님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시공사만 찾는다는 겁니다. 용도변경 프로젝트를 진행하신 건물주님들 사례를 보면 상당수가 중간에 문제를 겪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 단추를 잘못 끼우기 때문입니다. 공사부터 하고 나중에 서류 맞추려다 보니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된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째, 건축사가 먼저 현장을 봐야 합니다. 건축법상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 주차장 기준을 충족하는지, 정화조 용량은 충분한지, 건폐율과 용적률은 맞는지, 이걸 사전법규 검토라고 합니다.
특히 주차장법 위반이 용도 변경의 가장 흔한 걸림돌 중 하나입니다. 세대수가 늘어나면 주차 대수도 늘려야 하는데 이걸 모르고 공사부터 시작했다가 나중에 원상복구 명령 받는 경우가 많아요. 둘째, 인허가 서류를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 건축법 제십구 조에 따른 용도변경 허가, 주차장법에 따른 주차대수 산정, 소방법에 따른 소방시설 설치 계획. 이 서류가 다 나와야 공사 시작이 가능합니다. 많은 건물주님들이 이 과정을 건너뛰고 일단 공사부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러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됩니다. 셋째, 시공과 금융을 동시에 고려해야 합니다. 용도변경 공사는 건물 규모와 조건에 따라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까지 다양합니다. 이 돈을 어떻게 마련할지도 사전에 계획해야 해요. 저희 건창종합건설은 이 세 가지를 한 곳에서 처리합니다. 성남시에 위치한 종합건설업체로 건축사 사무소와 협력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보통 건물주님이 혼자 진행하시면 건축사 사무소 따로, 시공사 따로, 은행 따로 찾아다니셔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시간만 두세 달 지나가고 그 사이에 월세는 계속 날아가죠. 저희는 초기 상담 때부터 건축사가 함께 현장을 보고 법규 검토 결과를 먼저 드립니다. 용도 변경이 불가능한 건물이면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큰 돈 쓰고 나중에 안 된다는 말 들으시면 안 되니까요. 건창종합건설은 지난 삼십 년 동안 건축주의 라이프스타일과 비전을 현실로 만들어온 다가구 상가주택 전문 종합건설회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소비자 만족지수 일 위를 이 년 연속 수상했으며 건축 분야 특급 기술자가 직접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실제 프로젝트 사례를 보면 용도 변경 후 월세 수익이 크게 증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투룸 두 개를 원룸 여섯 개로 쪼갠 경우 세대당 월세가 낮아져도 전체 합계는 늘어나는 구조죠. 중요한 건 내 건물이 그 대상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내 건물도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무료로 확인하는 법 알려드립니다. 지금 공실 때문에 잠 못 주무시는 건물주님, 내 건물은 어떤 업종이 들어와야 살까? 용도 변경 가능할까? 공사비는 얼마나 들까? 고민만 한다고 세입자가 들어오진 않습니다. 고민만 하다가 한 달 더 지나면 월세 삼백만 원 또 버리는 겁니다. 지금 건창종합건설이 백만 원 상당의 내 건물 월세 두 배 상승 가상 시뮬레이션을 무료로 진행합니다. 대표 건축사가 직접 현장 나가서 용도 변경 가능 여부, 쪼개기 가능 여부, 월세를 정확히 얼마까지 올릴 수 있는지, 총 공사비는 얼마 드는지, 최종 수익률이 몇 퍼센트 나오는지 정확하게 계산해드립니다. 단 십일월은 선착순 열 건만 진행합니다. 대표 건축사가 직접 진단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보세요. 일 분이면 신청 끝납니다. 내 건물이 황금알인지 돌덩이인지 지금 확인하지 않으면 십 년 뒤에도 공실 그대로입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